네, 안녕하십니까. 주식한판의 임성현 팀장입니다. 어, 연휴 이후로 이제 이틀간 국내 지수 강세가 좀 이어졌지만요. 어, 오늘 증시는 이제 외국인이 좀 매도를 하면서 좀 정강후약의 그런 장세가 좀 진행이 됐죠. 어, 선물 시장에서도 외국인이 삼천억 원 가까이 좀 매도를 하면서 오늘 장 마감했습니다. 어, 하지만 이렇게 외국인이 좀 단기성 매매, 뭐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니까 뭐 너무 연연히 하지 마시고요. 어, 남은 사 분기에 집중해서 시장 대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오늘은 이제 두산퓨얼셀 한번 볼 건데요. 어, 전일 이제 사천억 규모의 블록딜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어저께 시간에서 칠 퍼센트 급락, 오늘 이제 장 중에서도 십삼 퍼센트 급락을 하면서 마감했습니다. 어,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걱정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우선 기존 주주분들이 뭐 두산 퓨얼셀이 무얼 하는 회사인지 잘 알고 있을 건데요. 어, 새로운 좀 주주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한번 좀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두산 퓨얼셀은 이제 연료 전지를 좀 만드는 그런 회사예요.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, 어, 두산 퓨얼셀은 이제 독보적인 시장 점유율을 이제 기반으로 이제 국내 발전용 연료 전지를 좀 생산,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. 어, 발전용 연료 전지라는 단일 사업부를 영위를 하고 있고요. 어, 작년 이천십구 년도 기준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는 등 연료전지 시장 내에서 좀 높은 마켓 쉐어를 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하지만은 두산퓨얼셀 이제 올해 연초 대비, 어, 주가 엄청 많이 올랐죠. 어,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현재 펀더멘탈 실적을 놓고 보면 이제 내년 피이알이, 내년 예상 실적 피이알이 백 배가 좀 넘을 정도로 좀 높은 valuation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당장의 조정은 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현재의 조정이 좀 저점 매수를 위한 좀 쉬어가는 단계라고 좀 해석을 하는 게 맞을 듯 합니다. 어, 그 근거를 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, 어, 현 정부의 수소 관련 정책 수혜로 인해서 올해 연초 대비 지금 주가가 고점 대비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세 배 이상 좀 주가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죠. 어, 무엇보다 지난 일월 달에 좀 발표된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에 따라서 정부는 이제 발전용 연료전지 설치 규모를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일 점 오 기가와트, 이천사십 년도까지 십오 기가와트를 와트로 좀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향후 이제 두산 퓨얼셀의 발전용 연료 전지 이제 시장 내에서의 지속 성장은 좀 이어질 것으로 좀 전망이 됩니다. 어, 일단은 오늘 수급을 한번 보시면 엄청납니다. 일단은 오늘 수급 보시면은 개인이 이제 삼백만 주 이상을 좀 매수를 했어요. 어, 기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만 주 이상 매도했고요. 외국인 삼백만 주 이상 매도했죠. 어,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제 기관, 금융투자, 사모펀드 등 이제 대부분의 매도 물량들을 개인 투자가 또 받아 먹었습니다. 어, 즉 주가가 뭐 추가로 좀 일정 부분 밀릴 만한 개연성이 좀 존재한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블록딜 내용을 한번 보시면, 음, 오너 지분 사천억 원 가량 블록딜을 좀 한다고 했어요. 일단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요. 어, 두산퓨얼셀의 최대 주주, 특수관계인들의 지분 사천억 원 가량을 좀 블록딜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어, 지분 이십삼 퍼센트, 이제 두산중공업의 무증을 한 데 이어서 좀 남은 지분을 현금화하기 위한 과정으로 어, 주당 매각가는 현, 어, 사만 이천 원 종가 기준으로 한 십삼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한다고 했으니까 한 삼만 오천 원 라인에서 좀 매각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하지만 오늘 장중에 또 기사가 하나 떴죠. 어, 사천억 다 이제 매각이 될, 되진 않았고요. 절반 정도, 한 이천억 원 가량이 좀 매각이 되고 나머지는 다시 좀 매각을 시도할지 주목이 된다고 좀 기사가 나왔네요. 일단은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는 뭐 소나기는 뭐 피해가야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들긴 해요. 어, 기술적으로 한번 보더라도 두산퓨얼셀 좀 어디서 접근해야 하는지 한번 보면 이제 매각 범위가 한 삼만 오천 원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죠. 어, 기술적 파동상 삼만 삼천 원권 자리에서 좀 잡는 게 유리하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일단은 두산퓨얼셀, 어, 최근에 조정이 한번 나오긴 했지만 어, 지속적으로 연초 대비해서 큰 조정 없이 우상향 추세를 그었기 때문에 어, 어떻게 보면은 좀 쉬어가는 그런 단계라고 좀 판단이 되긴 해요. 뭐 업황이라든지 앞으로의 성장성만 봤을 때는 지금이라도 잡는 게 맞겠지만 지금 당장의 그런 이슈로 인해서 어, 주가는 다소 좀 지지부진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요. 어, 한 삼만 삼천 원 범위 내에서 한번 좀 매수를 잡아 보시는 게 어, 신규 주주분들에게는 조금은 또 잃지 않는 매매를 하기 위한 또 한 단계가 아닐까 싶습니다. 또 이, 어, 한 삼만 삼천 원 라인 잡고 한 삼만 구천 원까지 좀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 파동을 본다고 했을 때는 한 사만 오천 원까지도 좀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연초 대비 세 배 이상 올랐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 더 몇 배 이상 더 가겠지, 뭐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시지 마시고요. 가대 낙폭 대비해서 현재 주가의 그런 펀더멘탈을 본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빠져, 빠져야지만이 또 추가 상승을 위한 그런 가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
어, 이렇게 시장에는 좀 무수히 많은 종목들, 뭐 하루에도 수십 번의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개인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뭐 오늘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인 투자자가 천억 이상을 좀 매수를 했어요. 어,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낙폭이 되니까 진행 좀 급락세가 나오니까 올라가겠지, 이런 마음으로 또 매수를 한 분들 많이 있을 건데요. 어, 개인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시간적인 투자와 또 노력이 가미되지 않은 그런 도박성 투자를 하는 부분이 좀 대부분일 겁니다. 어, 잃지 않은 투자가 고 꾸준한 수익 창출을 위한 첫 걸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아이비 리서치의 유료 브이아이피 가입 안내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어, 주식 투자 혼자 하시기 너무 어렵다. 또 사기만 하면 떨어져 손실이 크다. 어, 종목이 많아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하신 분들 집중 부탁드리고요. 어, 저희 브이아이피엔이 되시면은 이제 실시간 시황 그리고 업황 체크와 함께 또 개개인의 그런 투자 성향에 맞는 포트폴리오 구축이 진행됩니다. 또한 꾸준한 투자 수익을 위한 그런 투자 교육까지 병행을 해드릴 예정이고요. 어, 일단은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, 육 개월 구십구만 원으로 좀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해주시고 계세요. 하루 커피 한 잔 값으로, 어, 돈을 이렇게 쓰는 방법이 아니라 돈을 버는 방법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요. 어, 저희 고객센터에서 순차적으로 한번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장 대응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내일 시-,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